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개발자 평균 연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기업 신입 개발자 평균 연봉이 사천만 원 이상일 수 있다. 보통 네카라쿠배당토를 얘기를 했을 때 평균 신입 개발자가 오천만 원 이상이고, 카카오 기준으로 봤을 때 평균 연봉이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평균 연봉이 구천만 원 정도, 구천팔백만 원 정도, 그리고 엔터프라이즈는 구천삼백, 이런 식으로 어, 카카오 직원 평균 연봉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기준으로 일억, 일억 백만 원 정도, 약 일억 정도가 된다는 거죠. 신입 개발자가 오천만 원 정도에 시작한다고 했을 때 일억인 사람이 많다는 건 경력자가 훨씬 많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이런 걸 보면서 얘기를 했죠. 신입 개발자 많이 안 뽑을 거라고. 왜? 경력 많고 차라리 비싸더라도 잘하는 개발자를 뽑겠다라는 게 저런 대기업들은 실수하면 큰일 나니까. 카카오 데이터, 데이터 센터 불났을 때 난리 났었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큰 사고 하나가 그 기업 이미지나 그때 그 라인 사용자가 급격하게 늘고 텔레그램 사용자가 막 늘고 그랬죠. 뭐 그런 것처럼 그 이런 일류 기업들은 사실은 개발자 임금을 좀 많이 주는 편이긴 합니다. 근데 저런 기준으로 우리가 봤을 때 일반적인 경우는 어떨까를 보면 중소기업의 경우 초봉이 삼천에서 삼천이백만 원으로 시작을 한다고 하고, 잡플래닛 이천이십이 년 통계에 따르면 일 년차 신입개발자 평균 연봉이 삼천사백십일만 원이래요. 그리고 오 년차 평균 연봉이 사천삼백육만 원. 생각보다 안 높죠. 그쵸? 카카오가 엄청 많이 주는 거죠. 그래서 네카라쿠배당토가 어, 그 많이 이슈가 된 거죠. 그래서 돈을 많이 주니까 저 기업에 많이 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위권은 오 년차 하위권은 삼천칠백만 원이고 상위권은 육천팔백이십만 원이요. 그러니까 이렇게 평균 연봉을 봤을 때 상위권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그리고 평균이 사천삼백인데. 그래서 대충 유추를 해보면 어, 아이티 업계의 이천이십사 년 아이티조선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아이티 업계 평균 연봉이 육천백만 원이었대요. 육천백만 원. 그러니까 모든 경력자들 다 합쳤을 때, 대기업, 중소기업 다 합쳤을 때. 그렇게 봤을 때 육천만 원 이상이 되면 내가 전체로 봤을 때 모든 경력자 이십 년, 삼십 년 경력자 다 합쳐서 그렇게 봤을 때도 내가 평균은 하는구나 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전체 조사 대상이 약 구 퍼센트가 일억 원 이상 연봉을 수령하고 있다. 개발자 연봉 사람이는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통계에 따르면 대기업 기준 개발자 평균 연봉 오천사백칠십사만 원이요. 어, 생각보다 대기업이 엄청 높지 않죠? 그러니까 이게 모든 개발자 평균 연봉이에요. 그리고 네카라급의 당토가 이슈가 된 게 그냥 개발자 치고 많이 주니까죠. 근데 그런 회사들이 많이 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아이티 기반 회사니까. 아이티 서비스 개발자 퀄리티가 제일 중요한 회사들이니까. 근데 개발자가 대기업에, 그러니까 기업이 대기업이라고 해도 무조건 많이 주는 게 아니라는 거죠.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무슨 뭐 다른 복지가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는 이렇게 성과급이나 이런 거는 그때그때 해마다 좀 많이 다르기 때문에 뭐 파-, 삼성은 반고정이다 했는데 그거 동결됐죠. <laughs> 그래서 안, 안 나온 적도 있죠, 최근에. 뭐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그럼 진짜 고정적으로 돈을 줄 거면 그냥 연봉으로 계약을 하지 누가 성과급으로 줍니까? 성과가 좋아야 주-, 많이 나오기 때문에 성과급은 많이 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게 계약을 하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진짜 많아요. 보면. 제 상식으로는 좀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이 진짜 많고, 또한 잡플래닛의 이천이십이 년 통계에 따르면 일 년차 신입 개발자 평균 연봉은 삼천사백십일만 원. 음, 그리고 십 년차 개발자 평균 연봉은 오천삼백팔십만 원. 생각보다 연봉 오르는 게 히-, 힘들다 이거죠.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요, 팀노바 연봉, 그 신입, 팀노바 신입 개발자가 오천부터 시작이거든요. 이게 일반 개발자분들이 인정을 하기가 되게 힘든 부분이 여기 있는 거예요. 어, 내 주변에는 평균 연봉이 저런데 에이 설마 신입 개발자가 오천만 이상으로 가겠어? 그거 거기다 중소기업 평균 임금이 보면은 얼마야? 중소기업이 초봉이 삼천에서 삼천이백만 원인데, 아니 중소기업에 오천에서 육천, 칠천, 팔천만 원으로 간다고? 이거를 믿고 싶지 않겠죠. 특히나 그 기업에서 경력이 좀 적은 분들 같은 경우는 화가 나겠죠. 근데 그거는 뭐 저, 제 뭐 제 생각이지만 그거는 이제 본인의 문제죠. 사실 사실 뭐 이런 거 갖고 화를 내거나 질투를 느낄 필요가 없는 게 논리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뭐 더 많이 달라고 하면 돼요. 회사에 가서 이 정도 팀노바 애들은 오천, 팔천 받는다 달라고 하는, 하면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겠죠? 근데 그게 이제 사실은 팀노바 문제는 아니죠. 근데 이제 사람들은 어디에선가 고연봉을 받는다고 하면 되게 싫어해요. 그래서 무슨 예전에 저희 욕하는 논리가 막 그런 거였어요. 그 자극적이, 그러니까 연봉이라는 걸 내세워서 자극적으로 얘기를 한다라는데, 아니 취업학원에서 연봉 아니면 무슨 얘기를 합니까 사실은. 사실 그렇잖아요. 사실 현실적으로 가장 정직한 게 그런 거예요. 연봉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왜냐하면 네카라쿠배 당토도 엄청 막 복지가 좋고 뭐 모든 게 좋아서 유명해진 것보다 일단 돈을 많이 줘서 유명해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복지가 있는 거고. 근데 거기서도 사람들이 불만이 있고 뭐 싫은 게 있으니까 노조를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사실 결국에는 돈을 많이 받는 게 근본적으로는 제일 중요하다. 근데 생각보다 오천에서 팔천, 우리는 신입 개발자들이 거의 대부분이잖아요. 경력자들도 있긴 있어요. 근데 크게 차이는 없어요. 교육을 받았을 때 육 년차 친구도 연봉 칠천으로 간 케이스 있고, 그리고 한 육 년, 또 오 년차 친구는 한 육, 뭐 육천대 막 초중반? 근데 고졸인데도 육천대 이상으로 간 친구도 있고요. 어, 칠천대에도 고졸이 한 명인가 있을 거예요. 한 명인가 두 명 있을 거예요. 그래서 칠천대도 다섯 명, 팔천대 두 명, 그리고 육천대가 한 열다섯 명, 칠십일 명 정도가 이제 사실상 이천이십, 그러니까 십일월 이십육일이니까 거의 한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금까지라고 보는 게 맞는데, 칠십일 명 정도가 오천에서 팔천만 원 간 게 생각보다 엄청나게 높은 연봉이었다는 거를 이걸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저희는 신입들이니까 대부분 고졸들도 많고. 그러니까 믿, 믿기가 힘들죠. 왜냐하면 나는 지금 연봉 사천삼백 받고 오 년차 개발자인데 어 저쪽에서 신입인데 오천을 받는다고, 육천을 받는다고, 칠천을 받는다고, 팔천을 받는다고, 이게 말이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예전부터 얘기하지만 아이티 업계는 어 막 다들 뭐 경, 경력 몇 년 차에 얼마를 받아야 된다 뭐 이렇게 있는 것 같잖아요. 근데 안 그래요. 의외로.
어쨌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대역죄인이 된 거지. 근데 뭐 돈을 많이 받는 게 사실 제가 받는 게 아니잖아요. 학생들이 받는 거고, 그 학생들이 돈을 많이 받으려고 여기 오는 거고, 사실 뭐 저희 입장에서는 고연봉으로 갈 수 있는데 굳이 막 사람들 기분 나쁠까봐 저연봉으로 보낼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제 학생들한테, 제 고객인 학생들한테 물어봤을 때 학생들도 우리가 왜 그 사람 눈치를 보고 가야 되냐, 그냥 어 우리는 그냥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만큼 연봉을 받겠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당연한 거죠. 근데 여기서 되게 재밌는 사실이 뭐냐면 사천삼백, 그러니까 오 년차 평균 연봉이 사천삼백육만 원인데 하위권이랑 상위권의 갭이 너무 크다는 거죠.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어, 실제로도 어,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다. 그래서 개발자를 다른 직업처럼 뭐 몇 년 차에 얼마 받고 얼마 받고 이거를 재단하시면 안 돼요. 이 정말 다 틀립니다. 근데 그 와중에 높은, 되게 웃긴 게 조사 대상의 약 구 퍼센트가 일억 원 이상의 연봉을 수령하고 있다. 그러니까 약 상위 십 퍼센트는 일억 원 이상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쪽은 철저하게 철저하게 구분이 되어 있다. 사람들 사이에서 철저하게 구분을 지어 놓고 연봉 많이 줄 사람은 확실하게 많이 준다. 이런 게 팩트이고 사실입니다. 이런 얘기하면 이제 뭐 통계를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은 출산율 통계 같은 것도 믿지 마세요. 그러니까 주-, 그러니까 통계에 대해서 어떻게 조사를 했고 조사 기관이 어떻고 그런 의문을 제기하고 논거가 있어야 돼요. 뭔가를 부정을 하려면 논리적인 근거가 있어야 되죠. 이거 예를 들면 북한이 북한에서 투표를 했는데 뭐 김, 야, 김정은이 뽑혔대. 뭐 이런 거는 사실 논리적인, 논리적으로 반박할 수 있죠. 야, 니네는 공산주의 사회주의 국가고 독재 국가잖아. <laughs> 그러니까 사실상 뭐 거의 뭐 사람들 투표할 때 감시하면서 투표하던데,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여기서 당신이 투표 안 하면은 반동분자로 찍혀서 고사포 <laughs> 총 맞고 죽을 수도 있는데 목숨 걸고 굳이 어, 부정할 필요가 있겠냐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나라들의 특징이 그렇게 비판하면 사람을 죽여버리니까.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가 되게 위험하기 때문에 어, 그런 거, 그런 부분에서는 논리적으로 아, 이런 통계는 믿기 힘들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떤 얘기를 할 때는 그래서 제가 토론식 사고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논리적 근거가 되게 명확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보통 그냥 뭐 이런 현실을 좀 깨닫고 이런 통계도 그러니까 완벽하게 정확하진 않을 거예요. 그런데 그 설문에 참여한 개발자들이 전체 개발자 참여한 거 아니지만 뭐 대략적으로 이렇다 정도로 차-, 참고를 하시면 어 이제 미래 이제 연봉 설계나 이런 내 인생 설계를 할 때 좀 빌드업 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오늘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